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구십일 레벨 투력 팔만 삼천삼백 투력 오딘패스 이벤트 스텝업 빠져있고, 음, 지배자 그 약탈 그리고 지배자 침공 주문서가 먹어져 있는 상태고 공육 명삼 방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깡 국강 카탈 카탈 완료 일 대 연락 가능한 캐릭터 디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부터. 자, 전설 중복 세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사 장판에 영웅 육십 장판, 아바타는 찬란한 지크 일 티어 가지고 있고, 자, 탈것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구 장판에 영웅 사십삼 장판 여우랑 어, 그리드 일 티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구 장판에 영웅 육십육 장판, 무기는 찬란한 또 일 티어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펫 보시면 영웅 중복이 세 장 있고요. 보유효과에 전설 일 장판에 영웅 십팔 장판, 펫은 갈드, 사냥할 때는 일 티어죠. 엠피 회복 붙어있고, 예, 엠피 회복이 되는 거 일 티어, 엠피 딸리는 클래스한테는 일 티어죠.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는 육십일 퍼센트 천백십오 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육십에 명중 칠십삼, 어, 근접 명중 삼십에 치확 이십, 치뎀 팔십일, 일뎀 칠십팔, 스뎀 오십일에 모뎀 이십팔에 근뎀 삼십사 요렇게 세팅 되어 있고, 이벤트 컬렉 빠져 있고요. 요거도 던전 이벤트 컬렉도 빠져 있고요. 스텝업 빠져 있고, 오딘 패스는 되어 있네요. 다시 요거는 오딘 패스는 되어 있네요. 오딘 패스는 되어 있고 나머지 스텝업은 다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룬 보실게요. 자, 룬 보시면은 적중 세 줄, 용맹 세 줄 되어 있고 영웅으로는 두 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룬 옵션은 영웅 손룬이 하나, 그리고 울룬, 페어룬, 잉그룬, 울룬, 여-, 희귀 손룬 하나, 가운데 줄은 윈룬 세 개, 희귀 윈룬 세 개, 밑에 줄은 올 시겔룬 다섯 개, 하나는 베어로크 룬 되어 있고 나머지는 없고요. 세트 강화는 적중 오 강에 용맹 삼 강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세트 강화. 자, 그리고 바로 각인 보시면, 자, 적용 효과 공속 구, 명중 십칠, 스댐 오에 모댐 십일, 방어력 오, 반모댐 십삼, 막기 칠, 세고, 어, 추가 효과에 공일, 명일 되어 있고, 특화 적용 효과 몬스터에게 명일, 치댐 삼, 일댐 사, 회피 일에 밭 일댐 일, 밭 원댐 마이너스 구, 막기 일에 침묵저항 이, 그리고 플레이어에게 스댐 이, 방상세 일, 그리고 원거리 막기 이, 모두에게 공오, 공속 이, 명육, 모댐 이, 충격 적중 이, 회피 삼, 밭 일댐 이, 밭 원댐 칠, 골추 삼에 넘어짐 저항 이, 추가 효과에 공상세 일에 방상세 이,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가오석 바로 보시면은, 자, 상징 포인트 네 번째 공허 삼십일, 세 번째 어둠 삼십팔, 희귀 장판이 아니라 여기서부터는 고급 장판이에요. 자, 두 번째는 빛 삼십팔, 요거 하나만 바꾸면 근데 희귀 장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도 마찬가지 요거 하나만 바꾸면 희귀 장판이 되고, 빛 삼십팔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 슬롯 강화는 세팅이 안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단 되어 있고 나머지는 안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스킬 강화 일반 고급, 어, 올 초월에 희귀는 회전 강타, 초월리기가 초월되어 있고요. 용 스킬은 철벽 수비, 지면 파괴 육 강씩 되어 있고, 대지의 부름 사 강, 그리고 바람 가르기 육 강 되어 있고, 전설 스킬 태풍의 눈 일 강, 최후의 돌격 일 강 되어 있고, 패시브는 정밀 타격 칠 강, 끓어오르는 피 칠 강, 주먹 벼림 칠 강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봉인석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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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만 칠 되어 있고, 증폭 레벨 사십 달성. 자, 그리고 이 캐릭은 결속은 졸업입니다. 명중 팔 결속, 치확 육 결속, 반모 팔 결속, 다시 명중 오 결속에 추가 스댐 이 결속, 그리고 공격력 칠 결속에 스댐 일 결속, 마지막에는 방어력 육 결속 되어 있고 잘 되어 있죠. 중립 기준에서 봤을 때. 자, 그리고 노 봉인석 기준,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이 삼백오십오, 명중이 사백육십육, 치확이 팔십, 치댐이 백팔십일, 재감이 오십 퍼센트, 스댐이 백삼십팔, 요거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고, 모댐이 백구, 요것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백구네요. 자, 그리고 근댐은 예, 팔십일, 예, 방어력 스탯은 방어력은 오백팔십이, 치전은 이십칠, 반모댐은 삼십구 되어 있고, 공상세는 십육, 어, 상전은 오십구, 엠피 회복은 사십이. 그리고 캐시악세는 선열 칠 강에 공이세공, 칠 문장 공삼세공, 칠 완장 공이세공, 크바시르 칠 강에 공이세공, 칠 후긴 공삼세공, 어, 공속 이에 치확 이, 명 이짜리, 그리고 칠 문인 일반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삼, 바스댐 사, 명 일, 세공은 공이에 재감 일, 세공. 그리고 공격 브러치 육 강에 공삼에 모뎀 이, 세공은 공사 세공 되어 있고, 자, 레바테인 건갑 팔 강에 공삼에 명중 육, 오딘 강화 시도 했는 무기 팔 강입니다. 거래 가능. 자, 그리고 검모트 십이 강 거래 가능. 로키 갑바 육 강에 반모 맥스 거래 가능. 레긴 장갑 육 강에 반모 맥스, 어, 공어 각반 이 강에 방삼, 레긴 신발 육 강에 엠회 이에 반모 이, 나무정령망토 이 강에 상저오 맥스, 알브 정찰대 보조무기 삼 강이고 공이, 요거 기속이랑 요거 기속 빼고는 다 거래 가능입니다. 발키리 전투 목걸이 육 강에 공이, 비도프 귀걸이 이 강에 공이, 미미르 팔찌 이 강에 공삼, 사 파프 공삼, 그리고 이 비도프 벨트 이 강에 공삼 되어 있고요. 쉴드 메이든 전설 스킬 교본 한 장 가지고 있고, 자, 요 캐릭의 가격은 삼백이십에 흥정 가능이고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달랄리.